안녕하세요. 주간컴공의 지마입니다. 사 과목 삼 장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저번 시간에 객체지향 기술과 객체지향 개발 절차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오늘은 그 어렵다는 자바에 대해서 공부해 볼 겁니다. C 언어와 기본적인 구조가 유사하고 객체지향 개념에 대해서도 미리 배워서 그나마 좀 들어볼만 하실 거예요. 오늘은 코드 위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자바는 모든 코드가 클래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 클래스들 중에 main method를 가진 클래스가 메인 클래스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main method 시작이 곧 프로그램의 시작인 거죠. 우측의 코드를 보면 서클 클래스와 Hello World 클래스가 있죠. 여기서 main method가 있는 Hello World 클래스가 메인 클래스가 되는 것이죠. 클래스 멤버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C 언어의 구조체와 유사한 멤버 변수와 함수와 유사한 method가 있는데요. C 언어와 다른 점은 정보 은닉 기술을 통해서 고려되지 않은 외부 접근을 차단할 수 있다는 것이죠. 코드를 보면 변수와 method 형태가 많이 익숙하실 겁니다. 밑줄 친 부분은 자바의 출력 method인데 그냥 출력만 하는 프린트, 줄바꿈까지 해주는 println이 있고 C 언어의 printf와 같이 서식 지정이 가능한 printf까지 총 세 가지가 대표적입니다. 다음은 접근 지정자입니다. 외부의 접근 수준을 지정하여 정보를 은닉하는 기술인데요. 먼저 프로그램 구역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프로그램 안에 패키지가 있고요. 패키지 안에 클래스가 있고 클래스 안에는 하위 클래스와 자기 자신의 클래스가 있습니다. 멤버들을 나만 쓰고 싶다 그러면 private고요. 나를 상속받는 하위 클래스까지만 사용하게 하고 싶을 때는 protected, 패키지 안에 모든 클래스들이 접근하게 하려면 생략을 하면 되고 프로그램 전체에서 접근할 수 있게 할 때는 public을 사용하면 됩니다. 코드를 볼까요? 멤버 변수는 private로 설정해서 외부 접근을 막고 대신 public method를 하나 만들어서 클래스 내부에서 변수의 값을 할당할 수 있도록 하고 있죠. 이렇게 하면 절차를 알고 있는 객체에서만 멤버 변수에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side effect 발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method 중에는 자신이 속한 클래스명과 이름이 동일하고 리턴 타입이 없는 특수 method가 있는데 이를 생성자 method라고 합니다. 생성자는 직접 호출은 불가능하고 객체가 생성될 때 딱 한 번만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생성자에서 주로 사용되는 this와 overloading은 코드를 보면서 살펴볼까요? 클래스 이름이 서클이죠. 아래에 보시면 같은 이름의 method가 있는데 이게 생성자 method입니다. 실수 타입 인수를 radius에 받아서 다시 radius에 넘겨주고 있는데요. 변수 이름이 서로 같아서 구분이 어렵죠. this를 사용하면 확실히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this가 붙으면 멤버 변수고 this가 붙지 않으면 매개 변수나 지역 변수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아래에 보면 또 생성자가 있죠. 자바에서는 method명이 같아도 매개 변수의 개수나 타입이 다르면 사용이 가능한데요. 같은 method명으로 서로 다른 기능을 정의할 수 있는 overloading입니다. 인수를 넘기지 않고 객체를 생성하게 되면 아래에 있는 생성자가 호출되니까 radius 값에 삼 점 영이 할당되면서 객체가 생성이 되겠죠. 다음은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서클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하려면 서클 타입의 객체를 담을 수 있는 객체 변수가 필요합니다. 변수가 생성되면 new 키워드로 instance를 생성하죠. 코드에서는 세 개의 instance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좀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 객체 변수와 instance는 같은 타입을 사용해야 합니다. 코드를 보면 점이 참 많죠. 자, 구조체와 마찬가지로 클래스 역시 내부 멤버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점을 이용합니다. 물론 접근 지정자가 private면 접근이 불가능하겠죠. 앞에서 모든 객체는 고유의 데이터를 가진다고 했었는데요. 모든 객체가 공유하는 데이터가 필요할 땐 static을 붙여주면 됩니다. static 키워드가 붙은 변수는 클래스가 사용되는 순간 생성되어 모든 객체가 접근하여 사용합니다. 서클 생성자에서 static 변수를 증가시켜주고 있죠. static이 없었다면 씨엔티는 각 객체마다 존재하고 일이 할당되어 있겠지만 static이기 때문에 출력을 하면 결과로 삼이 나옵니다. 프로그램 문제는 키워드 하나로 값이 바뀌기 때문에 꼼꼼하게 봐주셔야 돼요. 다음 진도 가볼까요? 일단 십 초 정도 쉬어가겠습니다. 스트레칭 한번 해주시고요. 공부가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학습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지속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가볼까요?
객체지향 기술의 핵심인 상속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상위 클래스를 만들고 하위 클래스에서 extends 키워드로 상속받습니다. 상속을 받은 하위 클래스는 상위 클래스의 모든 멤버를 사용하는 객체를 생성합니다. method 역시 재사용이 가능한데요. 무조건 재사용만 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요. Overloading을 통해서 method를 재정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드를 좀 살펴보면 에스프레소와 아메리카노 클래스가 있는데 아메리카노 클래스에서 에스프레소를 상속받고 있죠. 아메리카노 클래스에는 water 변수밖에 없지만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에스프레소 변수 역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레시피 method도 역시 사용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레시피 method의 내용을 바꾸고 싶다면 같은 형식으로 method를 재정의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에스프레소 instance의 레시피 method는 에스프레소 용량만 나오게 되고 아메리카노 instance의 레시피 method는 에스프레소와 물이 나오죠. 상속과 overriding의 개념을 이용하면 클래스를 좀 더 체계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데요. 애초에 상속을 하지 않고서는 사용할 수 없는 구체화를 위한 틀만을 제공해주는 추상 클래스가 있습니다. 추상 클래스는 abstract라는 별도의 키워드를 사용하고 추상 method는 헤더만 선언이 되어 있고 구현부는 비어있는 상태로 정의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각각의 객체에서 구현되는 기능은 다르더라도 호출되는 method명은 통일이 가능해지죠. 자, 코드를 보면 shape 클래스를 추상 클래스로 구현했고 method 역시 추상 method죠. 이 클래스를 원과 사각형 클래스가 각각 상속을 받아서 method overriding을 진행했습니다. 이제 이 두 객체들은 같은 method명으로 각각 다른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상속의 힘입니다. 자바에서는 여러 클래스를 다중 상속 받을 수 없습니다. 상속 관계가 복잡해지면 알 수 없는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인데요. 인터페이스를 이용하면 다중상속의 이점을 활용 가능합니다. 인터페이스는 클래스가 아닌 인터페이스 키워드로 정의되고 모든 method가 추상 method로 정의됩니다. 인터페이스 자체는 상속을 받지 않기 때문에 다중상속의 부정적 영향을 전혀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중상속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상속은 객체가 확장됩니다. 상속을 받을수록 멤버 변수나 method가 많아지죠. 그런데 인터페이스는 개념이 약간 다릅니다. 확장이 되는 건 맞지만 인터페이스의 목적은 확장된 기능들을 때에 따라서 제한토록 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제한이 되는지는 코드를 살펴봐야겠죠.
커피 인터페이스와 쿠키 인터페이스가 보입니다. 키워드를 잘 보시면 클래스 대신 인터페이스가 있고 method 앞에는 abstract가 있죠. 이 두 개의 인터페이스를 카페 클래스가 상속을 받아서 overriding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카페 객체는 drink coffee, eat cookie, talk까지 세 가지 method 사용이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때문에 새로운 객체를 생성하면 세 가지 method의 호출이 전부 가능하죠. 그런데 만약에 세 가지 기능이 가능한 카페 instance를 일시적으로 drink coffee만 가능하게 제한을 하고 싶다면 해당 객체를 커피 객체 변수에 할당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새로이 커피 객체를 만들 필요 없이 카페 객체만으로도 커피 기능만을 하는 객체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되죠. 쿠키 역시 마찬가지고요. 하나의 확장된 객체로 모든 기능을 또는 일부 기능만을 수행할 수 있는 형태로 변형이 가능한 상태. 이게 바로 다형성의 특징이고 객체지향 기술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겠습니다. 뭔가 좀 어렵죠? 마지막은 좀 쉬운 걸로 가보겠습니다. 예외 처리인데요. 우리가 코딩을 하다 보면 오타 같은 문제로 프로그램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를 오류라고 하는데요. 예외라는 것은 의도하지 않은 행동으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아이디를 한글로 입력한다든지 숫자 입력인데 문자를 입력한다든지 하는 경우인 거죠. 그런데 우리가 보통 잘못 입력한다고 프로그램이 꺼지진 않죠. 그게 바로 개발자가 예외 처리를 해 두었기 때문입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예외가 발생할 수 있는 영역을 try 블록으로 감싸고 예외 처리를 위한 코드를 catch 블록으로 감싸둡니다. catch 블록은 예외가 발생하지 않으면 실행되지 않는 코드죠. 만약 무조건 실행하는 부분이 필요하다면 finally 블록을 사용하면 됩니다. 각 영역의 역할만 잘 기억해 두시면 문제 푸는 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이나 학습 요약본, 질문 등은 더보기란의 링크를 이용해 주시고요. 이 밖의 의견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광고 시청은 주간컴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